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 성경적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 초림의 예언이 다니엘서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이 요한계시록에서 성취가 될 것입니다. 지금 슬라이드의 핵심 시각 자료를 보시면 고대 히브리어 두루마리와 폭풍우치는 미국 국회의사당이 대비되며 우리가 다룰 주제, 즉 예언의 성취와 마지막 시대의 징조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다니엘 70이레의 수학적 증명이라는 성경적 기반 위에 서서 오늘날의 급변하는 국제 정세와 2026년을 향한 지정학적 변화를 심도 있게 해석할 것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우리는 예언의 불변하는 정확성을 확인하고 현 시대가 요구하는 예언적 경고를 재조명할 것입니다. 이제 다니엘 9장의 70일의 예언이 실제 역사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이 시간표 그림을 통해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예언은 BC 457년 예루살렘 중건령을 시작점으로 하여 정확히 69일에 483년가 지난 AD 27년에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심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그 후 마지막 한 이레의 절반인 AD 31년에 십자가 희생으로 제사가 폐지되었으며 AD 34년 스데반 순교를 기점으로 70이레의 예언적 사명이 이스라엘에게 완벽하게 종결되었습니다. 다니엘 9장 24절로 27절의 예언은 메시아의 초림 시기를 오차 없이 정확한 연도까지 예고했다는 점에서 성경 예언의 탁월한 신뢰성을 입증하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네, 이제 이전 시간에 논의했던 종말론적 상징들이 현실의 지정학적 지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특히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의미를 미국의 역할과 연관지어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시록 13장 11절의 핵심 상징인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현대적 시각으로 해석합니다. 슬라이드의 이미지처럼 자유의 여신상 옆에 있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시작했던 미국은 이제 세계 지도 위에 드리워진 거대한 용의 그림자처럼 패권을 휘두르는 세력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 변모는 어린 양의 외양을 가지고 용처럼 말하는 세력, 즉 자유와 기독교 정신에서 출발했으나 강제력을 사용하는 패권 국가로 전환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특히 트럼피즘과 마가로 상징되는 미국 우선주의는 단순한 정치 구호가 아니라 불복종하는 세력을 징벌하며 전 세계 질서를 재편하려는 용의 권세가 표면화되는 지정학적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앞서 국제 질서의 구조적 변화를 논했다면 이제 그 변화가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예언적 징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드의 제목처럼 첫 번째 징후는 바로 무너지는 국제 질서 속 미국의 절대 권력의 발현입니다. 왼쪽 사진에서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이 타겟이 된 것처럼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 주권 국가의 수장이라도 초법적으로 제거하는 행위를 불사하며 주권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오른쪽의 북극 지도가 보여주듯 덴마크 영토인 그린란드를 요구하는 등 동맹국가의 관계마저 무시하며 극단적인 자국 이익 중심주의를 표출합니다. 즉, 미국은 더 이상 기존 질서를 수호하는 세계의 경찰이 아닌 기존 질서를 파괴하는 약육강식의 포식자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예언적 징후 두 번째는 슬라이드에 명확히 보이는 유엔의 무력화와 평화위원회의 부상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유엔의 비효율성을 비난하며 다수의 국제기구에서 탈퇴했고 가자지구 평화정책을 명분으로 대체기구인 평화위원회를 설립했습니다. 이 과정은 좌측의 무력화된 유엔 상징에서 우측의 강력한 미국 독수리 문양을 가진 조직으로 권력이 이동하는 시각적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위원회의 의장은 산하기구 설립 및 해산, 회원국 거부권까지 독점하는 절대 권력을 가지며 이는 미국 대통령이 사실상 세계 대통령처럼 군림하는 구조를 형성합니다. 결국 이 전환은 계시록 13장에서 예언된 먼저 나온 짐승 교황권의 권세가 미국을 통해 구체적인 통치 구조로 성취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논의한 이데올로기적 배경이 구체적인 정책 설계도로 어떻게 실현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 내부의 설계도에는 트럼프 진영의 핵심 싱크탱크인 헤리티지 재단이 입안한 프로젝트 2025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고전적인 양장본 책 이미지로 상징되는 이 로드맵은 미국을 기독교 국가로 되돌리기 위한 광범위한 행정 및 정부 개편 청사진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옆에 보이는 가족 사진처럼 이들은 가정을 구함으로써 미국을 구한다는 슬로건 아래 도덕성과 공동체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이를 위해 국가 차원의 강력한 사회적 통제와 통일된 휴식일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앞서 논했던 종말론적 시나리오에서 가장 구체적인 법적 근거가 되는 것은 바로 일요일 휴업법, 즉 Blue Law의 부활입니다. 현재 슬라이드에 표시된 미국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이미 28개 주에 존재하는 이 법은 1961년 연방 대법원에 의해 종교적인 것이 아닌 노동자의 휴식을 위한 합헌적 법률로 인정받았습니다. 최근 헤리티지 재단 등의 보수 진영은 24시간 소비 문화의 폐해를 막고 가족 시간을 확보한다는 명분 아래 국가적인 일요일 휴무를 재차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는 슬라이드의 저울 그림이 보여주듯이 종교적 신념이 아닌 사회복리라는 세속적 틀을 통해 양심에 영향을 미치는 법적 메커니즘을 완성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앞서 교회 내부의 침묵과 사명망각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바로 그 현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 슬라이드의 그림에 등장합니다. 보수 청년단체 창립자이자 유력 정치 인플루언서인 찰스 커크는 침례교 배경에도 불구하고 유대 전통에 따른 성경적 안식일 준수를 강력히 설파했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2장의 동방박사처럼 제도권 교회가 잠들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외부의 유력자를 들어 핵심 기별을 외치게 하시는 영적 패턴의 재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이처럼 돌들이 소리치는 현상은 종말론적 경고의 시급성을 드러냅니다. 대조적으로 21세기에는 안식일의 진정한 회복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여러분, 슬라이드의 시각자료인 찰스 커크의 Stop in the Name of God 라는 책이 출판 당일 매진될 정도로 큰 화제를 모았다는 점을 주목해주세요. 이 책은 안식일이 10계명만큼 중요하며 일요일 예배는 가톨릭에 의해 변경된 것이므로 성경이 명시한 금요일 해질녘부터 토요일 해질녘까지의 안식일을 회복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수십억 원 규모의 전도회보다 더 강력하게 미 전역 기독교인들에게 안식일 논쟁을 불러일으킨 현대 신학계의 중요한 흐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사회 정치적 현상이 곧바로 핵심적인 교리 논쟁을 점화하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슬라이드 중앙에 보이는 것처럼 백악관의 조기가 게양되고 10만 명의 인파가 운집한 이 국가적 추모 행사는 겉으로는 특정 정치운동의 부흥회로 보도되었지만 종국적으로는 안식일 진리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촉발했어요. 이로 인해 미국 사회는 성경적 안식일 토요일 준수를 강조하는 그룹과 이에 맞서 일요일 성수를 법제화하려는 느헤미야 운동 세력으로 명확히 나뉘어 대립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분열이 단순한 신학적 견해 차이를 넘어 정치와 법률 영역으로 확산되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자, 이제 강의의 클라이맥스인 마지막 쟁점입니다. 이전까지 예언적으로 다뤘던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에 대한 실제적 충돌이 이 슬라이드에 명확하게 대비되어 나타납니다. 좌측의 붉은색 영역은 정치적 세력을 상징하며 프로젝트 2025와 같은 입법 활동을 통해 일요일 휴업령을 강제하려는 움직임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반면 우측의 밝은 영역은 영적 각성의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성경적 안식일의 기별을 통해 참된 자유와 회복을 추구하는 세력입니다. 세상은 가정회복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휴일 강제를 시도하고 있지만 바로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계시록 13장의 예언이 현실이 되는 중대한 시점에 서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논의한 모든 위기와 현실 인식은 궁극적으로 이 슬라이드 중앙에 있는 파수꾼이 시온에서 나팔을 부는 시각적 사명으로 귀결됩니다. 우리의 현주소는 명백합니다. 세상이 종말을 향해 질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맡은 우리는 정작 침묵하며 잠들어 있는 아이러니에 빠져 있습니다. 요엘 2장 1절의 경고와 같이 하나님께서 외부인을 통해 소리치게 하신 것은 우리를 향한 부끄러운 경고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더 이상 관망하지 말고 지금이야말로 경각심을 가지고 나팔을 불어 행동해야 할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